안녕하십니까, 에이피알 주주 여러분들, 주식 신선생입니다. 자, 에이피알이 오늘도 6.6% 이상 지금 주가가 좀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주고 있고요. 최근에 주가가 조금 지지부진했었는데 오늘 다시 또 양봉을 만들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매번 에이피알 영상을 찍을 때마다 똑같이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되고 무조건 홀딩을 하셔야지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왜 홀딩을 해야 되는지는 제가 바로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지금 먼저 제가 영상을 보시면은 저희 채널에다가 계속적으로 제가 3일 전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죠. 매도 금지. 저는 계속 매도를 하지 말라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도하면 평생 후회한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계속 말씀을 드리던 이유는 그만큼 에이피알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제가 계속 홀딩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니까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만큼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에이피알을 왜 계속 가져가야 되는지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정말 단순합니다. 자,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가장 중요한 게 수급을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주주분들, 세력들은요, 항상 매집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세력들은요, 뭐 기관, 외인, 그리고 개인들이 세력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뭘 말하는 거냐? 자, 우리는요, 그냥 이 에이피알이라는 주식을 한번 매수하면 솔직히 땡이죠. 아니면 뭐 추가 매수 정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매도를 준비를 하잖아요, 보통은. 그러면 이 에이피알을 관리하고 있는 어떤 세력들 입장에서는 우리 개인분들처럼 그냥 매수만 띡 해버리면 얘네는 매도를 할 수가 없어요. 왜요? 이 매도를 하려고 하면 누군가가 물량을 받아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세력들이 매집을 해놓은 물량이 한두 개만 물량을 갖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보통 수십억, 수백억까지도 매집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매집 물량을 받아먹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주분들? 주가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야지 자기네들이 어느 정도 주가를 고점에 띄우고 나서 그때 물량 투하를 해버릴 거 아닙니까? 이해되셨죠? 그러면 매집이 뭔지를 이해를 하시면은 끝날 일이에요. 자, 이러기 위해서는요, 지금 먼저 일봉 상황에서 지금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놈의 캔들이에요. 제가 이렇게 네모칸 박스를 쳤습니다. 이게 신규 상장을 했을 때 캔들 기준이에요. 자, 그러면은 지금 거의 박스권 딱 하단까지 딱 맞았죠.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여기가 저항대가 될 겁니다. 자, 이 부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60분 봉으로 잠시만 좀 넘어갈게요.
자, 여기에 신규 상장을 했을 때의 거래량을 제가 지금 가서 표시를 할 건데 핑크색 라인으로 표시를 할 겁니다. 아까 전에 분명히 일봉 상황에서는 제가 이거를 기준으로 했는데 왜 올렸을까요? 맞아요. 수급이 터진 게 여기거든요, 주주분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바로 이 37만 5천 원 라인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넓게 보시면 어때요? 이제 여기 37만 5천 원까지 뭔가가 이격이 많이 있죠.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요. 주식이 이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수급이 많이 터져야 돼요. 근데 그냥 많이 터지는 게 아니고요. 이때 당시에 처음 거래량이 터졌을 때가 얼마예요, 주주 여러분들? 200만 주가 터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거래량이 얼마가 터졌어요? 24만 주밖에 터지지 않았습니다. 자, 뭘 말하는 거예요, 제가? 결국은 여기 매물대를 이제 가서 지나치기 위해서는요, 최소한 이렇게 200만 주 이상의 수급이 같이 터져줘야 돼요. 그런데 아직까지는 이 간격이 너무 머니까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여기 네모칸을 집중을 하자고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일봉 상황에서 여기가 분명히 세력의 매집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어요. 왜요? 여기서 매집한 200만 주의 물량이 지금 밖에 튀어나온 흔적이 있나요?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은 자기네들이 매집해 놓은 물량을 팔아먹기 위해서라도 주가를 계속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계산이 선다는 거죠. 그게 바로 세력의 매집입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래서 다시 60분 봉상으로 가서 보시면은 주식이 계속 상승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의 상승을 만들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고점 라인을 돌파를 할 때 딱 또 수급이 맞춰서 터져주고, 한마디로 수급을 터트리는 존재가 세력이라는 계산이 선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 앞에서 세력들의 매집한 물량이 밖으로 빠져나와야지만 이 에이피알이라는 주식이 끝이 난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계속해서 홀딩 사인을 드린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저도 주식을 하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가장 편하게 얘기를 할까 되게 많이 고민을 많이 해요, 실제로. 그래서 수급이라는 거를 저는 통해 가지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좀 가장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좀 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봉 상황에서도 또 여기도 마찬가지죠. 4월 말에도 수급이 들어온 흔적이 있어요. 5월 초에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주식이 오르려고 하면은 그냥 수급만 들어오면 돼요. 결국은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뭐가 만들어지면 돼요? 수급이 더 이상 안 들어오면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부가적으로 세력들의 물량이 빠져나온다? 그러면은 끝이 난다. 이렇게. 자, 에이피알 주주 여러분들. 지금 에이피알이 바닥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절대로 고점이라고 할 수가 없죠.
그런데 뭐가 걱정이세요? 제가 바닥이기 때문에 계속 홀딩 사인을 드리는 거예요. 저는 고점이었 종목이었으면은 사실 영상 촬영을 할 때 저는 매도하라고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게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유튜브 썸네일이 제가 제 채널에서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 채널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저는 매도를 하라고 정말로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니까 또 한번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5분봉의 흐름으로 좀 가볼게요. 자, 제가 뭐라 그랬죠? 주식이 왜 상승을 한다고 했어요? 맞아요. 수급이 들어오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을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갑자기 떨어지지 않냐고요? 주주분들 절대로 갑자기 떨어질 수가 없어요. 자기네들 물량을 팔아먹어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여기가 매물대예요. 제가 지금 목표가를 말씀을 안 드리는 이유는요, 이 세력들이 거래량을 200만 주를 터트려 줄지 아니면 100만 주밖에 터트려 주지 않을지 이거를 몰라요. 그래서 이 200만 주 이상의 수급이 만약에 터지기 시작을 하면 최소한 45만 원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이해되셨죠? 근데 만약에 여기에서 200만 주가 안 터지고 뭐 한 50만 주 정도밖에 안 터졌다, 뭐 아니면 100만 주밖에 안 터졌다, 이렇게 되면은 갔다가 매물대를 두들겨 맞고 떨어질 거라는 거죠. 그러면 그 타이밍에 가서는 제가 또 주주 여러분들한테 매도하셔야 될 것 같다라고 제가 영상도 찍어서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상단에 번호로 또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거니까요. 계속적으로 홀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홀딩하시는 기간 동안에는요, 제가 이거 에이피알 건들지 마시고 제발 건들지 마세요. 그래서 건들지 마시라는 의미로 제가 별도로 세력 타점 종목이라는 거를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좀 챙겨드리려고 해요. 이거는 제가 이제 바닥권에서부터 세력들의 매집한 종목의 흔적을 좀 찾아가지고 제가 주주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한 달에 5개에서 한 10개 정도 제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시장 상황에 따라서 제가 스윙 종목과 단타 종목을 좀 병행을 한다라는 조금 이제 구분을 짓고 있는데요. 현재는 제가 시장이 조금 회복하고 있는데 조금 이제 단타 종목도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좀 두 개 다 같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종목을 제가 특징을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에서 스윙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걸리는 게 아니고요. 보통 빠르면은 한 3일, 그리고 늦어도 5일 안에는 전부 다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로 제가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 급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편하게 그냥 좀 종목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부담 갖지 마시라고 제가 무료로만 종목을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매수가도 알려드리고 목표가까지도 알려드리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 스스로 매매하시는 아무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종목을 한 주라도 받아보시고 나서 저는 한번 매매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에이피알은요, 절대로 바닥권에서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매도하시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세력 타점 종목으로 재미난 수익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상단에 제가 전화번호 등록해놨거든요. 그래서 010-6815-6446으로 타점이라고만 저한테 두 글자 문자 꼭 빠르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4월 달에 진행했었던 세력 타점 종목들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소개 한번 시켜드리고 왜 이런 종목들을 제가 추천을 나갔는지까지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꼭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이 YC캠이라는 종목은 뭐 지금도 뜨거운 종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 역시도 이제 유리기판 관련주로서 이제 후속주를 좀 준비를 했었던 거고요. 여기도 지금 보시면 계속적으로 이제 세력이 매집이 들어와서 이런 식으로 이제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무조건 이렇게 추세를 지켜주는 흐름이 나왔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투자하는 성향 자체가 수급을 확인을 하고 나서 이제 매수를 할 수밖에 없는 스타일입니다. 그러면 YC캠 같은 경우는 3월 27일 날 상한가를 도달을 했기 때문에 매수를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에도 주가가 급등을 하다 보니까 따라붙지 못했었던 거고요. 그런데 이때 이제 3월 29일 그리고 4월 1일 때부터 여기서 이제 주가가 눌림목이 만들어준 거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는 여기 구간에서 제가 진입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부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도요, 제가 드리는 이 세력 타점 종목으로 수익만 보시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제 흘러가는 세력의 매집이 무엇인지 이런 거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 결과적으로 이렇게 YC캠이라는 종목을 제가 4월 1일 날 이렇게 오전 11시 17분에 문자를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매수가 제가 잘 지켜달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매수가와 제가 목표가까지를 다 얘기를 드리고 있고요. 만약 목표가 도달 전에 이제 어떤 매도한 시그널이 나온다고 하면 저는 매도 신호를 나갈 수 있다라고 계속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도요, 종목 같은 거를 이제 매수를 하실 때 저는 솔직히 이렇게 뭐 비싼 고점 구간에 막 뚫을 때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시는 거는 굉장히 좀 위험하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보셨던 것처럼 굉장히 수익적으로 이제 빠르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는 거를 좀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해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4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은 대원전선이라는 종목이고요. 지금도 제가 이제 한 4월 12일 정도로 제가 이제 땡겨버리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주주분들. 저는 수급이 들어오는 걸 꼭 확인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수급이 들어오기 전에는 제가 어떻게 매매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 투자자에 대한 각자의 저는 기준점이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수급을 확인한 상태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고 앞쪽에서도 이런 식으로 매집이 진행을 한 흔적이 분명히 남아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철저하게 월봉을 보시면 바닥권에서부터 움직이고 있다라는 게 저는 우리 주주분들께 좀 알려드려야 될 내용이라고 좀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 주식의 모토도 항상 싸게 사가지고 최대한 비싸게 팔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대원전선도 4월 4일 날 제가 종목을 좀 추천을 드렸었고, 여기 부분에서는 간단하게 제가 추천 사유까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전 10시 29분에 제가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고요. 매수가 1,500원과 1,600원 사이에 진입을 하자. 그리고 목표가는 3,000원 이상 제가 미리 잡아드렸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제가 목표가 도달 전에도 매도 신호 미리 나갈 수 있으니까 좀 양해를 부탁드린다라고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방금 문자 보여드렸던 것처럼 아슬아슬하게 해서 이제 3,000원 이상으로 얘가 목표가 도달은 좀 잘 했었고요. 뭐 여기 중간중간에서 이제 우리 주주분들께서 뭐 꼭 제 사인은 아니더라도 매도는 솔직히 자유롭게 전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매수가에 대한 부분은 꼭 지켜주셔야지 서로한테 좀 더 좋은 제가 수익을 더 잘 챙겨드릴 수 있다라고 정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니까요. 매수가만큼은 꼭 잘 지켜주세요라고 저는 부탁 말씀을 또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진행을 했었던 바이오스마트라는 종목이고요. 뭐 이 종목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앞쪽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눌림목을 만들어주고 재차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이 패턴을 제가 확인을 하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고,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YC캠이나 대원전선조차도 지금 이 법칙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도 제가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죠. 돈이 들어오기 전에 미리 여기서 매수하시지 마시고 돈이 들어오고 나서 매수해도 여기 뒤에 수익은 따라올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부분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종목도 제가 4월 5일 날 이렇게 종목을 좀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뭐 세력이 매집된 종목이고 시장 상황도 굉장히 안 좋았어요. 솔직히 4월 5일 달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매수가 3,700원에서 3,800원 사이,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6,000원 이상을 잡아드렸었네요. 그래서 역시 4월 5일 날 오전 10시 16분에 제가 문자를 좀 발송을 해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전체 전송수라고 해가지고 지금 253분께서 받아보셨는데, 이 부분은 제가 항상 영상에서도 계속 강조드렸던 것처럼 뭐 이렇게 인원은 제가 정해놓고 있지는 않아요. 다만 그날그날 이제 오시는 분들이나 또 저한테 타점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지속적으로 좀 종목을 챙겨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행하는 이제 세력 타점 종목의 장점이라고 한다면요, 수급을 보고 제가 매매 사인을 다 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생각 이상으로 굉장히 조금 뭐 빠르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종목을 보시면 솔직히 시원시원하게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래서 제가 수급을 꼭 확인을 하고 같이 매매를 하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수급을 보면서 매매하기를 저는 간절히 바라는 사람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일봉상으로만 종목을 좀 드렸는데 시장 상황에 따라서 제가 가끔씩 단타 종목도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 대화제약이라는 종목이 시장 상황이 굉장히 나빴을 때 제가 단기적 종목으로 좀 진행을 했었던 종목이고요. 저는 항상 60분봉을 보는 좀 습관을 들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60분봉을 보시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수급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눌림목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재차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또 하나의 패턴이 완성이 되는 부분입니다. 방금 앞에서 말씀드렸던 뭐 YC캠, 대원전선, 바이오스마트 그리고 대화제약까지 전부 다 이 패턴에 대한 모습으로 저는 종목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런 모습을 자주 보시면 저는 꾸준하게 습관을 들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화제약도 역시 제가 4월 22일 날 종목을 추천을 드렸고요. 여기다 보시다시피 단타 종목이라고 저는 분명히 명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아서 짧게 매매 들어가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수가 1,500원에서 11,000원 사이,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12,000원 이상에서 이제 매도를 해달라고 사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요, 수급을 확인을 하면서 제가 매매를 한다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시장 상황에 따라서 뭐 종목의 스타일도 좀 바꿔서 진행을 하지만 큰 스타일은 바꾸지 않는다. 그래서 꼭 이거 하나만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수급이 들어오고 눌림목이 만들어주고 재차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이 패턴 하나만 기억을 하고 있어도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스스로 매매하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그래서 010-6815-6446으로 타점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은 제가 스윙 종목 그리고 또 단타 종목 시장 상황에 따라 가지고 좋은 세력 타점 종목 계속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네, 저는 지금까지 주식 신선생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